존경하는 창원 특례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푸르름 가득한 신록의 계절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제백이십삼 회 임시회에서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지난달 사 년 만에 개최된 제육십일 회 진해 군항제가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단 한 건의 사고 없이 안전축제로 마칠 수 있도록 행사 끝까지 노력 봉사해 주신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행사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축제 기간 중 불편함을 감수하시며 창원특례시라는 도시 브랜드를 대외적으로 한층 더 높여주신 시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특례 시민 여러분, 민신 팔 기의 실질적인 원년인 올해 우리 창원특례시는 정부 공모 대행 사업에 잇따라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고 있습니다. 창원 국가산단 인천공항 후보지 확정과 함께 마산역 미래형 환승센터 사업, 에이아이, 빅데이터 기반 의료 바이오 첨단기기 연구제조센터 구축 사업 대상지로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미래 오십 년 먹거리를 마련하는 큰 성과이고 그동안 기계공업에만 치우친 우리 지역의 산업구조를 바꾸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쾌거는 우리 창원시가 제조중심 도시에서 스마트 혁신의 미래 특화산업 중심지로 자리 잡는 데 기여하여 지역 고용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인구 증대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부터 구 일간 열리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조례안 등 삼십삼 건의 각종 안건과 오 분 자유발언 그리고 현장 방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위원 여러분께서는 성실하고 심도 있는 안건 심사와 현장 방문을 통해 바람직한 시정, 시정 방향을 제시해 주시기 바라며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서도 위원님들의 의정활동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월은 어린이, 어버이, 스승, 그리고 부부를 위한 가정의 달입니다. 특히 우리 시는 오월 이십일일 부부의 날의 발인지이기도 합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잠시나마 가족, 가족의 가치와 소중함을 되새기고 가족 구성원 간의 마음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생동감으로 충만한 오월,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